드디어 금요일이 또 다시 왔습니다. 며칠 있으면은 이 자리에서 모여가지고 주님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가운데 마음이 조금 불편하신 분이 계시면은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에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배도 주님께서 받아주십니다. 이번 COVID 바이러스, COVID-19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매일마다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우리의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서는 우리의 만남을 이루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 관점을 가졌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 그 한 우리를 모여주시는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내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나의 선하시는 목자의 음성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주님을 묵상할 때 친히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2절부터 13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부터 13절. 가장 위대한 사랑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Alright. 12절부터 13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아멘. 여러분, 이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좋은 말을 목사님을 통하여, 친구를 통하여, 부모님을 통하여, 심지어 자녀를 통하여 들었지만 맨 처음에 들었을 때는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러내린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였지만 그래도 우리의 기억은 하나님께서 아주 뛰어나게 만들었기 때문에 기억이 났어요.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사건을 체험함으로 인하여 그 예전에 했던 말이 너무나 확실하게 맞아 떨어지고, 아, 그 말이었구나. 아, 이 느낌이었구나. 확신을 가진 적이 있으시죠? 제자들에게 이런 것을 주님께서 이런 말을 그들의 마음에 심어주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 말씀의 참 뜻을 잘 알지 못했을 것이에요. 얼핏 들으면 아주 멋있는 말 같고, 그리고 주님과 같은 말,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 뒤에 더 숨겨져 있는 더 큰 무거운 진리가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하지는 못하겠고, 그렇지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말같이 들릴 수가 있었겠지요. 그렇지만 이 상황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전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요한복음 12장부터 17장은 예수님께서 배신을 당하시는 그 저녁에 제자들과 함께 보내면서 말씀해 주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귀한 기도의 내용이고요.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하고 그날 밤 배신을 당하고 그 다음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자들에게는 얼마나 이 말이 특히 십자가의 사건과 같이 붙여서 생각했을 때, 특히 나중에 그 진리, 그 의미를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와닿는 말이었을까요? 친구를 위하여 친구가 목숨을 내어주는 것처럼 그것보다 더 위대한 사랑이 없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나의 친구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여 친구로서 목숨을 제자들을 위하여 바쳤다는 그 사실을 생각할 때는 그들에게 얼마나 그 사랑이 와닿았을까요? 확실한 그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것을 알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므로 그들이 그 사랑을 느끼고 알고 느끼고 알수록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께서 여기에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내용을 보면은 이 같은 사도 요한이 예전부터 있었던 계명을 새로운 계명이지만 또 예전부터 있었던 그 계명을 너희에게 말한다고 말씀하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있었던 계명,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 예수님께서 실천하여 우리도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르게끔 해주시는 그 명령, 이 계명, 사랑의 계명. 나보다 이렇게 높고 높으신 분께서 우리의 레벨로 오셔서 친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눈높이를 맞춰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보다 더 낮게 가져서 우리의 종의 모습으로 주님이 내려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셨다면은 같은 레벨에 있는 우리는 얼마나 더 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까? 어떻게 실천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어떻게 실천하겠습니까? 지금 나가서 사회 봉사하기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지금 <laughs> 주님께서 손가락을 살짝 움직였더니 모든 것이 멈춰지는 것 같아요. 모든 선교, 모든 전도, 모든 사회 활동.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친구들에게 이 사랑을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고, 물론 누가 총을 대고 목숨을 바치라고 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목숨과 같이 소중한 것을 내려놓고 시간, 나에 대한 자존심, 여러 가지를 내려놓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바치시기를 바랍니다. 더 실제적으로 얘기를 할까요? 우리의 언어를 그렇게 사랑으로 사용합시다. 나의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 언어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것인지, 아니면 나의 욕심을, 나의 나쁨을, 나의 악함이 전달될 것인지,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줄 것인지, 하나님의 힐링을 베풀 것인지, 그 한 가지만 생각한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계시는 그곳은 <laughs> 요즘 와서는 우리의 온 세계가 아닙니까? 한 사람의 온 세계가 집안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 아이를 위하여 내 자신의 편리, 내 자신이 원하는 것, 내가 가장으로서 주장할 수 있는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얼마나 귀한 선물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향기가 여러분들의 집안에서 차고 넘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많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그 간증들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찬양합시다. 이 찬양을 통하여 주님께 헌신합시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을 채워. 이 가사 내용을 한번 더 생각하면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가사 내용 가운데 제가 계획한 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너무나 딱 맞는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느낍니다. 우리의 언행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집안을 채우고 이 교회를 채우고 이 지구를 채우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 함께 표현합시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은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네. 나의 입술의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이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우리의 결심입니다. 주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아바 아버지, 이 찬양의 마음으로 제가 설교를 못했고 제가 말하지 못했고 내가 생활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바 아버지, 이 은혜로 우리가 매일마다 살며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우리의 사랑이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이 은혜를 실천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 주님의 아름다움을 우리를 통하여 펼쳐나가게끔 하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